Stalkers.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키미입니다. 후! 무진장 블랙 프라이데이가 시작됐죠? 그래서 바로 준비한 신발 할인 특가 영상. 기본 40% 할인의 스니커즈에서 더비 부츠까지 없는 게 없도록 알차게 골라봤습니다. 오늘 영상 놓치면 손해입니다. 자, 그럼 신발장 든든하게 채워줄 키미픽 슈즈들 보러 가실까요? 후!
Stalkers.
첫 번째는 예전에도 추천드렸던 적이 있는 캐주얼 룩 만능템 반스의 어센틱 웨이브 워시드입니다. 요거 워싱감이 야물딱지면서 빈티지하니 제가 코디하면서도 자주 손에 가게 되던 제품인데 요거 할인 가격이 말도 안 되더라고. 2만 원대야. 캔버스 코튼 소재로 사계절 내내 활용하기 좋으면서 막 신어도 세탁 걱정 없는 그런 스타일. 이미 빈티지하니까 좀 더러워져도 티 안 나. 앞코 쪽에 자연스럽게 접힌 듯한 워싱감부터 outsole, 신발끈까지 전체적으로 빈티지하니 너무 예쁘잖아요. 전투용으로 신기도 좋은데 이런 야물딱진 디테일들이 있으니까 뭔가 패션 센스 남달라 보이는 거죠. 반스는 접지력이 되게 좋기로 유명해가지고 헬스화로도 2만 원대면 나쁘지 않잖아? 물론 제가 헬스를 가는 건 아니지만요. 여러분들 가시라고. 전체적으로 착화감도 안정감 있고 가벼워서 데일리하게 활용하기 좋을 신발이에요. 총 4가지 컬러 중 그래도 역시 가장 휘뚤마뚤 신기 좋은 건 블랙 컬러. 캐주얼한 무드의 코트를 활용한 룩에도 잘 어울리면서 은은하게 포인트 챙겨줄 수 있고 좀 더 빈티지하면서 힙한 스타일에는 말해 뭐해요. 원래 세트인 것 마냥 잘 어울리잖아.
Stalkers.
다음은 야세의 스파이더 스웨이드 스니커즈입니다. FW 시즌에 찰떡인 운동화 어디 하나 없을까 찾아보다가 찾게 된 신발인데요. 부드러운 천연 소가죽으로 고급진 브라운 컬러감 자체만으로도 포인트가 되는 신발입니다. 앞코가 얄쌍하고 날렵하게 빠진 실루엣으로 요즘 딱 트렌디하게 신기 좋겠더라고. 전체적으로 절개 라인들이 입체적으로 들어가 유니크하면서 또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포인트는 바로 outsole. 축구화가 떠오르는 올록볼록한 러버 솔이 아이보리 톤으로 들어가 자연스럽게 브라운 톤과 어울려지는데 전체적으로 뭔가 매력적이야. 빈티지하니 맛있어. 겉보기엔 딱딱해 보일 수 있는데 막상 신어보면 발바닥부터 발꿈치까지 전체적으로 푹신하니 착화감도 좋았습니다. 굽도 3cm 정도로 적당한 편이고요. 추가적으로 오렌지 컬러 신발끈도 함께 들어있는데 끈을 교체하시거나 믹스해서 신어주셔도 귀여울 것 같습니다. 총 두 가지 colorway 중 가을 겨울 발이 자주 갈 것 같은 브라운 컬러가 예뻐 보였는데요. 올리브 카키 베이지 이런 클래식한 톤들과 매칭한 핀터레스트 감성 낭낭한 룩으로 활용해줘도 예쁠 것 같고 또 이런 브라운 컬러는 데님과도 찰떡이라 다양한 룩에 데일리로 활용해주기 좋을 것 같네요.
Stalkers.
다음은 로스트가든의 UNIFORM FIELD BOOTS입니다. 남자의 신발장에 하나쯤 있으면 좋을 브라운 스웨이드 부츠. 부드럽고 야들야들 결감이 느껴지는 스웨이드 소가죽으로 우아하면서 남성미 넘치는 스타일. 신을수록 발에 맞춰지고 조금 더러워지면서 더 예뻐지는 제품. 전체적으로 살짝 여유 있는 round toe 형태로 앞코 부분이 살짝 더 동그스름하게 올라와 있어 마냥 묵직하기만 부츠 스타일은 아니라서 좋았어요. 뭔가 두루두루 다양한 스타일에 활용하기 좋겠더라고. 발목 정도 오는 높이로 위쪽에 퀵 레이스가 들어가서 신고 벗을 때 불편하지 않고 인솔에 라텍스가 사용되어 착화감도 편했는데요. 또 센스 있다 느꼈던 건 홍창 아래에 러버 솔을 덧대어줘서 미끄러질 걱정 없이 접지력도 굉장히 좋았어요. 총 3.5cm 굽으로 키높이 효과도 좋고요. 디테일 하나하나가 좀 섬세하고 야물딱지고 정말 클래식하게 담백한 스타일이라 요번 할인가 15만 원대. 지금이 기회입니다.
총 3가지 colorway 중 가장 스웨이드 부츠 느낌 물씬 풍겨주는 근본 컬러 베이지를 먼저 추천드리고 싶더라고요. 담백 깔끔한 chino 팬츠 니트 활용 룩에 더비 대신 신어주기만 해도 뭔가 슈즈 때문에 다른 느낌을 주는 코디. 또 이런 부츠가 매력적인 룩은 아메카지. 이런 캐주얼한 룩에도 활용 가능해서 얼마나 좋은데요.
Stalkers.
다음은 국밥같이 활용하기 좋을 더비 킨치의 OFFICE-111 모델입니다. 할인할 때 기본템 쟁이시는 분들 분명 계실 테니까. 오피스라는 이름에 걸맞게 단정하고 지적인 무드로 오랫동안 클래식하게 활용하기 좋을 더비인데요. 이탈리아 소가죽으로 부드럽고 매끈하면서 유연한 질감에 은은하고 고급스럽게 올라오는 광택감까지 야물딱진 제품입니다. 전체적으로 적당히 얄쌍하게 빠진 round toe 실루엣, 범용성 좋게 활용하기 좋을 스타일. 인솔은 오솔라이트 폼에 라텍스까지 덧대어져 있어서 착화감도 푹신푹신합니다. 구두가 좀 딱딱하고 불편하다고 느끼셨던 분들도 요 킨치 제품 신어보시면 아, 요게 착화감이 좋은 거구나. 블랙 홍창으로 세련된 느낌은 가져가주면서 밑창에 비브람솔을 덧대줘 접지력도 좋고 미끄럼 방지도 확실하게 해줬습니다. 3cm 굽은 더미요. 전체적으로 보기엔 깔끔 담백하지만 섬세한 디테일들이 녹아든 킨치, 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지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할인할 수 있을 때마다 내가 가져오지. 입문용으로도 추가 영입용으로도 추천드리는 더비입니다. 깔끔하면서도 세련된 무드로 출근룩부터 데이트룩, 경조사까지도 깔끔함이 요구되는 자리엔 무조건 오케이. 담백한 맛의 캐주얼 룩에 매칭해주셔도 무난하게 잘 어울려서 다양하게 활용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Stalkers.
다음은 제가 올해 좀 많이 추천했던 슈즈죠. 나이키 킬샷. 실제로도 저도 사계절 내내 활용하고 있는 스니커즈인데 요게 무려 반타작 5만원대. 스웨이드 소재로 들어가준 어퍼가 라이트 그레이 컬러로 들어가줘서 어떤 팬츠나 무난하게 매칭하기 쉬우면서 고급진 느낌. 여기에 swoosh가 개나리색? 좀 진한 옐로우로 들어가줬는데 라이트 그레이 톤과 잘 어울리면서 포인트는 챙겨줬습니다. 킬샷은 신으셨을 때 뭔가 이 swoosh 컬러 포인트가 은근 룩의 포인트가 되는데 제가 갖고 있는 네이비는 살짝 밋밋하다 그렇게 느낄 때가 있거든요. 이건 제 추가 영입템 예정이에요. 얄쌍한 쉐입이라 스트레이트부터 적당히 루즈한 핏 바지까지 두루두루 활용하기 좋고 착화감 나이키답게 폭신폭신 편하기에 신발장에 이 제품 하나 있으면 매일 아침 고민 없이 가볍게 신고 나가기 너무 좋죠. 비즈니스 캐주얼 룩에 스니커즈가 되는 회사를 다니시는 분들께 스니커즈 추천을 해달라 요청을 받으면 저는 킬샷을 추천드릴 때가 많아요. 깔끔한 쉐입감이라 코디를 해치지 않고 딱 적당히 스포티한 맛도 나주고 러버 outsole로 적당히 캐주얼하면서 빈티지한 맛도 있으면서 접지력도 좋기에 미끄럽지도 않습니다. 우리 출퇴근길 계단 미끄러지면 안 되잖아. 총 10가지 colorway 중 제 픽은 겨울철에도 상큼하게 포인트 챙겨주는 요 유니버시티 골드 컬러. 데이트룩 남친룩 하면 빠질 수 없는 코트와 매칭해주셔도 담백한 맛으로 잘 어울리면서 캐주얼하게 데님과 매칭해도 예쁜 슈즈라 요 슈즈는 사계절용입니다.
Stalkers.
마지막은 컨버스 척테일러의 올스타 하이스트리트입니다. 가격 좋은 신상, 뭐 black and white 컨버스 기본템이잖아요. 탄탄한 코튼 캔버스 소재로 계절 상관없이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소재감, 가격대도 3만원대라서 부담 없이 막 신기 좋잖아요. 적당히 날렵한 쉐입감으로 특히 꽉 끈해서 신어주면 예쁠 실루엣에 동글동글 귀여운 맛이 있는 앞코가 컨버스의 매력인 것 같은데요. 기존 제품과 가장 큰 차이점은 신발 혀 부분과 뒤축 부분에 말랑말랑 폭신한 cushioning이 들어갔다는 점입니다. 요것 때문에 발을 조금 더 편하게 감싸주는 느낌, 그리고 적당하게 볼륨감도 잡아주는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인솔엔 오솔라이트 폼을 사용해서 착화감도 좋았고요. 어떤 착장에다 무난하게 잘 어울릴 스타일이라 뭔가 내 컨버스 다 달았다 하시는 분들 할인할 때 챙겨가세요. 기본템 포지션의 블랙, 화이트 두 가지 colorway로 특히 컨버스의 데님은 실패 없는 조합으로 이렇게 귀여운 느낌의 남친 룩 스타일에도 좋고 캐주얼한 느낌으로 여기저기 휘뚤마뚤 만능 슈즈일 것 같네요.
Stalkers.
자, 이렇게 해서 무진장 큰 할인율과 함께 우리 신발장 든든하게 채워줄 키미픽 슈즈들 보고 오셨는데요. 확실히 블랙 프라이데이엔 내 신발장, 뭐 옷장에 내가 뭐가 필요한지 미리 확인을 하시고 추가 영입하는 아이템 혹은 리뉴얼 해야 되는 아이템을 잘 보신다면 할인율 좋게 여러분들의 옷장을 든든하게 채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도 얼른 장바구니 아이템 결제하러 가야겠어요. 카드 슬래시. 자, 그럼 저는 계속해서 블랙 프라이데이 현명한 소비할 수 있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할인 좋아하는 거 다 똑같죠? 저도 할인 되게 좋아해요. 뭐 사지? 뭐 사지? <laughs>